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천의 아주 유명한 백운계곡에서 하는 동장군 축제에 왔어요. 날씨가 아주 추운 날이었지만 그래도 동장군 축제는 꼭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저 멀리 보이는 것이 너무너무 멋있어 보여요. 뭐라고 이름을 불러야 할까요? 우와, 이글루인가요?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눈썰매도 보이네요. 우와, 눈썰매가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길이도 아주 기네요. 와, 이거는 썰매를 끌어주는 너무너무 재밌어 보여요. 근데 속도가 빠르진 않아서 어린아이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곳에는 돼지와 양도 있더라고요. 천 원을 주면 먹이 주는 체험도 할 수 있어요. 너무너무 귀여운 돼지들이네요. 이곳은 먹을 것을 먹을 수 있는 곳이랍니다. 이렇게 빵과 음료도 팔고요. 저희도 여기서 빵과 음료를 먹었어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어, 포토존처럼 이렇게 동장군 나들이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 놓은 곳도 있어요. 그리고 다시 밖에 나와서 이렇게 멋있는 얼음성처럼 되어 있는 곳에 왔어요. 중간에 포토존이 만들어져 있어서 사진 찍기 좋은 곳이랍니다. 가까이서 보니 정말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우와 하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